예배를 위해서 김순겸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.
기도하시겠습니다. 주님이 사랑하셔서 날마다 지켜 인도하시고 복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에 살 때 감사를 드립니다. 부족한 저희들 한 주간도 나아가 생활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온전케 살기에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님의 말씀 그리워 달려나왔사오니 주의 말씀 안에 능력을 덧입혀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 그 말씀대로 따라 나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과 자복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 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세상 악한 이단의 세력들이 판을 치고 있는 세대 속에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붙잡아 주신 아버지 하나님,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 안의 능력으로 붙잡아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주님 더욱더 강하게 붙잡아 인도하셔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귀한 사자님 휴가 중에 무사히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, 그 가정 위에 능력으로 덧입혀 인도하셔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승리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신 주님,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들고 외치실 때에 우리들 마음을 열어놓고 온전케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들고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할 때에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믿음 되도록 주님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시간 첫 시간입니다.
아멘.
마칠 시간까지 주님께서 능력으로 덧입혀 인도하셔서 온전히 부족한 저희들 택하시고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이 제단에 하나님의 병마로 연약한 성도들만 있사오니 주님 강권적으로 붙잡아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기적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 부족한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만이 하실 줄 믿사오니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말씀 후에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악의 사탄 모든 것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성령께서만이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잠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
아멘. 아멘.